떠오르는 사람 없어요?
정답 이순신.
누구?
<laughs> 정답.
대행사 드라마에 꽂혔잖아요. 이보영 씨가 어저께 그 말을 했어요.
정답.
다 가질 수 없으면 반이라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갑자기 왜 그런 말 하는 거예요?
<laughs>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이 옷이 멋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어쨌든 오늘 여기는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이즈도 좋은 미시들의 천국.
아, 맞아요. 올 봄에도 돌아왔습니다. 미시들의 천국.
이게 뭐죠? 이게 셔츠인가요? 뭐 원피스인가요? 뭐예요 이게?
이 집 셔츠 전문인 거 몰라요?
셔츠.
알잖아요. 셔츠예요. 그 희귀한 롱 셔츠예요. 근데 그냥 롱 셔츠가 아니고, 야, 이건 디자이너가 만든 그런 셔츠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옷이에요.
약간 미술관 원장님 같은 느낌도 좀 나고.
맞아요. 모던하고 해부학적이면서 약간 철학적인 그런 옷이라고 할까요?
누나가 44반 55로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많이 큽니다 지금.
전 많이 큽니다.
요건 적정 사이즈부터 일단 말하고 할까요?
6677 입으시면 가장 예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두려워하시는 엉덩이를 감쪽같이 가려드려요. 저는 어깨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런 옥스퍼드지에 이런 좀 하드한 남방을 입으면 좋은 게 없는 가다가 생겨요. 원단 자체가 하드해요. 옥스포드지가 아닌데 옥스포드지 이상 탄탄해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허리에 이게 뭐죠?
그렇죠. 이게 멋은 있는데 이게 판매로 이어질 경우 이 끈 설명을 어떻게 드려야 될지 <laughs> 대략 난감이야.
일단 풀어봐. 풀어봐.
일단 풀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기본 박시한 단추도 여기가 되게 특이한 거 알아?
소매 단추.
나처럼 접는 거 좋아하는 인간을 위해서 사장님이 달아놨다? 접어서 고정시키라고. 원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받은 대로 단추만 채우면 요래요.
약간 남편의 그 와이셔츠 빌려 입은 그런 느낌으로,
맞아요. 그런 느낌인데 나 진짜 이 남방 딱 보고 근데 무슨 생각이 미쳤나봐 이 사장님. <laughs> 네, 이랬어.
요렇게 입어도 약간 오버사이즈의 요런 남방 느낌인데 뭐가 미쳤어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받으시면 입으신 다음에 단추를 여기에다 잠궈요. 무심하게 접어. 딱딱 접지 말고 그냥 대충 느낌 가는 대로. 요거는 끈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게 끈이 탈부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요게 멋이에요. 단추가 고정이 돼 있잖아요. 단추 구멍이 자기 허리에 맞게 뚫려져 있어요. 약간 유도복 끈처럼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밑에는 요런 바지나 레깅스를 입는 걸 추천하나요?
밑에는 그냥 아무거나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와이드한 거보다는 차라리 레깅스 아니면 그냥 일자핏 그런 거 입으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요거 칼라 또 다른 것도 있나요?
이 집은 always 이렇게 세 컬러예요. 항상 이 집 셔츠를 팔면 1번이 그냥 기본 화이트고요. 2등은 무조건 얘예요. 조금 진한 베이지인데 피부가 하얗신 분들보다 약간 좀 톤이 좀 칙칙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이 의외로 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여기에다가 목걸이 딱 하나 해주시면 야, 누구 남부러운 사람 없습니다.
요거는 무슨 색깔? 요게
요거는 차콜.
원단 자체가 셔켓이라고 해서 이 안에 그냥 레이스 나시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요. 얘를 아우터처럼 살짝 걸쳐주셔도 돼요. 간절기에 외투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아이예요.
자세한 또 코디법은 라이브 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구독, 좋아요. 이 집 바지도 제가 사랑하는 바지예요. 교복 가게예요. 되게 멋있는데 편안한 바지. 살짝 부츠컷. 근데 보세요. 붙지 않아요. 쫄바지 아니에요. 여기 붙으면 사실 굉장히 뚱뚱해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원단이죠 이게?
그냥 스판이 들어가 있는 폴리 소재인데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편하고 날씬해 보여요. 데일리로 입으시면 여러분들이 뽕을 빼겠구나 이런 느낌이 빡 듭니다. 그리고 이 앞에 중심선이 정확하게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삥줄이.
이 선 때문에 더 날씬해 보이고 여기 근데 이게 더 대박이에요. 이 여분이 없으면요 그냥 좀 평범했을 것 같아요. 청바지 부츠컷 요즘 나팔바지 만들 때 약간 이런 식으로 패턴을 자르거든요. 그 느낌을 살려서 이 원단으로 이렇게 해준 거예요. 입체적이고 지루해 보이지 않고 다리가 정말 길어 보여요. 제가 요즘에 방학 내내 겨울방학 엄마 셔틀 했단 말이야. 학원에 가면 다 엄마들이 밖에서 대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추리닝 입고 있으면 엄마들이 나한테 말 시키는 거 싫어. 창피해. 근데 이런 거 딱 입고 가가지고 아 우리 아들 어떻게 공 좀 넣나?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궁금해한다? 저 여자 저 바지 뭐지? 와서 말 좀 걸어줬으면 하는 그런 룩이에요.
이게 지금 누나 입은 게 차콜인가요? 차콜?
제가 입은 게 약간 카키가 도는 차콜이에요. 카키빛이 살짝 돌아요.
다른 컬러 보여주세요.
블랙.
블랙도 이쁜데 요거 너무 고급스럽고 이뻐 보이는데요?
제가 블랙이 있는 바지 웬만하면 블랙 입잖아요. 근데 왜 블랙을 안 입었냐면 일단 이 컬러가 다른데 전혀 나오지 않은 이 집만 있는 컬러예요. 기본 화이트랑 받쳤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고 세련된 컬러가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 정말 마음에 들고 아니에요 언니, 저는 일단 그냥 블랙이 마음이 편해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다면 블랙은 여러분을 굉장히 날씬하게 만들어드릴.
트림이 있는데 요거는 몇 가지는 맞을까요, 사이즈가?
근데 제가 25 입잖아요. 전 스트링을 당겼는데도 커요 지금.
아, 그러면 한 26에서 28 이렇게
28까지. 맞아요. 26, 27, 28 분들이 가장 예쁘게 맞으실. 여러분 제가 장담컨대 이 바지를 입으시면 당분간 다른 바지는 못 입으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요거는 라이브 때 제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길이는 안 봐야 되니까 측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제가 지금 3.5cm 신었어요. 3.5 신으니까 딱 좋아요. 160만 넘어가시면 운동화 신으셔도 되게 편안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라인.
알겠습니다.
You keep me coming back for more, but I can feel it, you're not sure. I never had a love like this before, so you Hear me out now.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구독, 좋아요. 여기는 미씨들의 천국임이 틀림없어요. 안에 이너 보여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 니트 말고요, 셔츠 말고요, 블라우스 말고요, 티쪼가리 말고요, 이너 보여주세요. 이런 분들이 꼭 있다?
인어 공주를 올려놔야 되나? 이너?
진짜 제 주변에 그런 지인이 있었어요. 니트 말고 블라우스 말고 셔츠 말고 티는 안 된대, 허접해서. 그럼 뭐 이년아. <laughs> 욕할 뻔했어 나 진짜.
저 이거 똑같은 경험 있는데 누나 식사 뭐 하실 거예요? 떡볶이 말고 <laughs> 돈가스 살찌니까 싫고 뭐.
그럼 뭐 이년아. 이 옷은요 그냥 지퍼로 돼 있거든요. 지퍼를 열어서 입으시고 잠그시면 이런 모양이에요. 이건 패턴의 힘이에요. 너무 예쁘고 실용적이고 특이하죠. 이 옷이 왜 좋으냐면요, 편한데 예뻐요.
뭐예요?
아무렇게나 막 입으셔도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게 충족이 되는 옷은 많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셔츠 같은 경우에는 그 셔츠가 주는 되게 멋있음과 아우라가 딱 있잖아요. 하지만 구김이 가고 좀 아주 편안하진 않아요.
저 요 아이템의 이름 생각났어요.
추리닝처럼. 뭐요?
아무거나 블라우스. 오늘 뭐 입지? 아무거나 입지 그럴 때 이거 입어야 돼.
야, 아무 노래처럼.
<laughs> <laughs>
아무 노래처럼. 입었는데 느낌은요, 사실 추리닝 입은 것 같아요. 폴리인데 되게 탄탄하면서도 어느 정도 스판감이 느껴져요.
이 사이즈는 몇 가지 맞을까요?
사이즈는 미시정을 입어봐야 정확할 것 같은데 77이 아슬아슬해요. 왜냐면 여기는요 굉장히 여유가 있는데 이 옷의 생명은 요 다트잖아요.
여기가.
77분들이 입으셨을 때 중부지방 개인 사정에 따라 요게 낄 수도 있어요. 요 라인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체는 없는 가슴도 만들어주죠. A를 C로 만들어주는 이 마술과 같은 블라우스.
그리고 다 자세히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렇게 뭘 다 이렇게 잡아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 봉제선이 이거 자체가 패턴을 살려서 이렇게 입체 봉제를 해줌으로써 디테일이 될 수 있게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다 잡아놨어요. 다 잡아줬어요. 심지어 여기 밑에도 다 잡아줬어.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한테는 지금 큰 느낌이 있고요. 66 정도 되시는 분이 난 좀 떡대가 있어서 프릴 블라우스 안 어울려요 이러신 분들 있죠.
평소에 프릴 소매 부분도 살짝, 소매 부분도, 기본 단단합니다.
그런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이게 단단해요. 이게 원단이,
흐물흐물한 그런 아이가 아니야. 그런 싸구려 폴리가 아니야.
이거 뭐 세탁기 연속 10번 돌려도 안 풀리는 그런 원단이에요.
No, no, no. 진짜 괜찮아요.
요거 다른 칼라 보세요. 다른 칼라. 누나가 입은 색깔이 베이지.
베이지, 카키, 블랙.
요,
개인적으로 이 두 컬러를 추천해요. 주렁주렁 목걸이 좀 해주시면 블랙이 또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딱 다트 잡힌 것도 뭐지 하면서 이렇게 보이고,
그렇죠. 그렇죠. 이 블랙은 all black으로 입으셔도 이 블라우스 자체가 굉장히 입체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주얼리 정도만 하시면 정말 어디 가서도 빠지지 않는 옷이 돼줄 거예요. 짜잔!
디테일 보시고 싶다. 다른 코디법 보시고 싶다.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treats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 madly ready. So let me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Love you like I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하신 미시들의 천국의 신상 어떠셨어요?
다 역시 순양이다.
역시 순양이다.
여기는 상호를 순양으로 바꿔야 된다.
이거는 진양철이도 울고 가겠어.
네.
고집 사모님들 누가 입어도 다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옷들이었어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그럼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야 돼요. 알림 설정 안 하시면 언제 공구하는지 아실 수가 없어요.
요즘 라이브도 너무 반응이 좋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예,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